어, 이런 좋은 날 어, 행사를 마련해 주신 어, 경기 콘텐츠진흥원 여러분에게도 너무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행사에서 가장 고생하시는 분이 계시죠. 행사 또 실무 담당하시면서 기획하고 총괄 운영하는 어, 저희 김지희 매니저님, 네, 저희 김지희 매니저님이 이번 실무 총괄하셨는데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문화 창업 플래너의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해보고 그리고 스타트업 최신 트렌드를 어, 공유하는 자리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및 의견 수렴 시간이 있습니다. 이때 안녕하세요. 저는 옴니텔 강태욱 대리라고 합니다. 네. 왜 제가 이 자리에 섰는지 좀 의아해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저도 이제 그 문화창업 플래너 이 기로서 어, 활동을 했었고 이게 인연이 닿아서 저 벤처스퀘어라는 곳에서 기자와 어, 스타트업 accelerator로 활동을 하고 지금은 적을 옮겨서 옴니텔에서 투자심사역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에게는 문화창업 플래너가 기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문화창업 플래너를 통해서 제가 스타, 스타트업 생태계에 어, 발돋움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문화창업 플래너는 저희가 경기문화창조허브 이천십사 년에 개소하면서 좀 전략적으로 기획하고, 어, 추진했던 사업입니다.
어, 투자 전망이라는 게 사실 뭐, 어, 뭐 에이아이나 뭐 블록체인 뭐 이런 큰 얘기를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사실은 어, 우리가 실제 스타트업들이 필요로 하는 그런 좀 이렇게 근거리에 있는 얘기들을 좀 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신기술 금융은 뭐냐면 벤처캐피탈과 비슷한 모험적인 투자를 하는데 단지 금융사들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좀 더 넓습니다. 그래서 아이피오 공모 자금에 투자하거나 뭐 피에프를 하거나 뭐 리스를 하거나, 그리고 회사가 그래서 그 돈이 많고 또 연계되는 펀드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 회사라고 하는 어, 현금처럼 들고 다니지 않습니다. 그러면 회사까지 갈 필요가 없고 당장 지금이라도 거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즉시 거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즉시 거래. 그럼 여러분들이 뭐 회사 가서 뭐 어떻게 하고 언제 팔아야 되지 뭐 이럴 때 막 번거로운 작업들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삼 곱하기 삼 전략도 조금 그 고의 연봉들, 연봉자들 사이에서 삼천만 원까지 벤처기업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좋게 보고 있습니다. 세금 절세 효과를 보기 위해서 실제로 코덱스 말고도 케이엠에스라고 해서 크라우드 펀딩에 성공한 업체들이 거래되는 거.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기술을 통해서 뭔가가 변화된 그 자체가 기술의 가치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투자를 얘기했지만 혹시 아마 작년 한 해부터 우리 조영호 부회장님도 많은 스타트업들의 아이알을 보면은 이런 얘기들이 무수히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 말을 하는 것 자체를 통해서 나오는 결과물, 그래서 so what, 뭐가 됐냐가 중요한 건데 이런 기업들이 갖고 있는 방향을 보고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거고요. 요 두 가지를 중심으로 굉장히 뭔가가 연관이 있는 기업들을 많이 만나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 세 개 중심으로 사람들이 이제는 음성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점차 단순히 그냥 누구야 누구야 뭐했니 라는 거 외에도 굉장히 컨텐츠 플랫폼에도.
어, 기술 전문 엑셀러레이터는 말 그대로 어, 스타트업들의 개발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한 어, 지원을 전문으로 하는 어, 엑셀러레이터가 되고요. 저희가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스타트업들은 최소의 비, 어, 비용으로 그리고 개발 지연 없이 원하는 일정에 제품을 시장에 출시할 수 있도록 어, 철, 어, 돕는 창업 의지와 창업 역량 있는 팀이 어, 어, 그 팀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과 어, 자본력을 바탕으로 시장에서 시장과 궁합이 맞는 제품을 만들어서 어, 판매해서 성장하는 초기 기업을 스타트업이라고 하겠습니다. 스타트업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를 제품화할 때 어, 초기 선행 단계에서 어, 아이디어를 검증하지, 어, 검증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고, 또 아이디어가 검증을 한다고 하더라도 실제 개발 단계에서 어, 문제 해결 능력 부족으로 많은 비용과 어, 시간을 소비하는 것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어, 목적은 어, 스타트업들이 갖고 있는 기술 고민을 현장에서 해결해 주자는 취지로 진행을 했고, 어, 실제 개발과 제품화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예비 창업자나 스타트업들을 어, 공부를 해서 컨설팅을 해주겠다는.
십이월 말에 결정이 나서 올 일월에 이제 창업자가 된 이영석입니다. 아, 앞에서는 되게 학구적, 아카데믹적인 부분 차례로 얘기, 이론 중심으로 많이 또 그리고 논리적으로 얘기해 주셨는데, 실제로 저는 오늘 준비한 자료는 되게 저 개인적인 사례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여기 창업자나 하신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 준해서 한번 본인 경험과 또 이제 새롭게 창업한 친구에 대한 경험으로 이제 그 친구하고 같이 만나서 이제 봤던 중에 자, 스타트업을 내가 그동안 배웠던 게 어떤 걸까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반복 가능하고 확장시킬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찾기 위해 구성된 임시 조직. 정말 못 살겠다, 너무 불편하다고 하는 게 사십 퍼센트만 모으면 이 피엔피는 대박 제품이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피오피라고 해서 Point of Parity, 모든 사람들이 매우 핫소스라고 하는 동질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 무엇인가를 한번 저희
저는 원래 이제 개발자 개발 업무를 한 칠 년 정도 하고 이거를 성장시킴으로써 사실 저 스스로도 성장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되게 많이 공유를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지금 이런 수업들과 함께 가장 중점을 뒀던 게 이런 플래닝 부분인데, 실제로 스타트업들을 만나서 그들과 함께 워크숍을 하는 게 가장 큰 목표였고, 저희는 이제 어떤 식으로든 이제 타겟이 원하는, 그리고 이제 발주사나 어떤 운영기관이 원하는 식의 교육 행사를 가능하도록 저희가 많이 경험이 됐습니다.
네, 최준빈 센터장님이 어, 오셨습니다. 네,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저희 진흥원 사업이나 뭐 창업 플래너 관련돼서 궁금하시거나 뭐 아까 의견을 저희가 좀 수렴할 만한 것들이 있으면
중요한 거는 교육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교육을 받고 나와서 이 사람들이 이런 분야에서 많이 활동을 활발하게 해야만 사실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조금 제가 한두 번 좀 찾아가서 좀 저희가 하려고 그러는 것도 좀 설명드리고 좀 그런 시간을 좀 창구 같은 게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그 문화 콘텐츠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그 좀 많이 oriented된 그런 얘기 같은데 그거 외에 다른 사업들도 뭐 할 수 있는 건지.
문화 콘텐츠 외의 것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러한 역량의 프로그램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문화 콘텐츠에 국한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지속적으로 양성하고 발굴하고 어, 그리고 그들에게 어떤 지원을 계속
또 창업이 트렌드이고 이러한 수요가 대한민국을 계속 발전시킬 수 있는 동력이 된다면 저희가 지속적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두 가지 정도 질문 있으시면 네, 질문을 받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업들이 어, 아이디어 창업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뭐 그 간단한 아이디어 가지고 창업을 하면 그거 가지고 정부 지원과 아까 그런 트랙으로 계속 지원을 받더라고요. 근데 사실 아이디어가 더 가치가 있는가 아니면 그동안 쌓아놨던 재능이 더 가치가 있는가라고 봤을 때 저는 사실은 아이디어는 커피 한 잔 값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재밌는 이야기 들려줄게 했을 때 커피 한 잔 마시는 거죠. 근데 이제 그걸 실행하느냐 마느냐의 그 다음 차, 차이인데 왜 창업을 하지 않는가? 근데 창업을 하는데 어려움이 무엇인가? 무엇이 망설이게 되는가? 이런 것들을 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런 것들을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그 이렇게 아주 조그만 법인을 하나 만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언젠가는 좀 개인적인 일을 할 때 이 법인을 활용해 보겠다 해서 실제로 법인을 활용하는 시간까지가 어, 십 년도 말에 만들었으니까 한 일, 이 년 정도 지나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개선해 나가실 생각이신지 좀 여쭤보고 싶어요, 저는.
경기콘텐츠진흥원에서 진행하는 사업을 간단히 설명을 해주신대요. 그래서 두 가지 사업 듣고 네트워킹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개 업체를 총 선정하게 되고요. 그다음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심사 기준을 통해서 사월 십 일 저희 넥스트 스타트업 어워드 본행사에서 세 개 회사를 선정한 후에 상금 지원 및 후속 지원 등의 그런 지원을 제공하게 됩니다.
실질적으로 도움을 주려고 지금 거- 교육 커리큘럼 아주 타이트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사회 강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술인 협회도 있어서 그쪽에서 지원 사업도 있긴 한데 너무.